야구야구 김형준입니다. 다저스가 월드시리즈 5차전을 4대2로 승리하고 시리즈 전적 3승 2패를 만들었습니다. 2승 2패가 됐던 앞선 46번의 월드시리즈에서는 5차전 승리팀이 30번을 우승함으로써 우승 확률 65%를 기록했습니다. 물론 5차전 패배팀의 35%보다는 30%가 높긴 하지만 그렇다고 절대적으로 유리한 건 아닙니다. 다저스는 커쇼가 6회 2사까지 2실점으로 버티는 호투를 했고 이어 등장한 더스틴 메이, 빅터 곤잘레스, 블레이크 트라이넨이 3과 3분의 1이닝 무실점을 보탰습니다. 반면 포스트 시즌 들어 33홈런으로 역대 신기록을 써나가고 있는 템파베이는 오늘 홈런을 때려내지 못했는데요. 반면 다저스는 피더슨과 먼시가 홈런을 날려 29개로 역대 단독 2위에 오르게 됩니다. 어제 충격적인 역전패를 당한 다저스는 1회 시작부터 베츠의 2루타와 시거의 적시타로 선취점을 얻습니다. 시거는 글래스나우의 폭투 때 2루까지 뛰는데요. 느린 화면은 아웃에 가까워 보였지만 판정은 번복되지 않았고 다시 폭투로 3루까지 간 시거는 벨린저의 내야안타로 홈을 밟아 2점째를 올립니다. 이로써 벨린저의 글라스나우 상대 성적은 통산 5타수 4안타 3홈런 6타점이 됐습니다. 반면 커쇼는 1번 타자 얀디 디아스에게 안타를 맞은 후 상대한 아로사레나와의 대결에서 파울 홈런 후 병살타 유도에 성공해 큰 위기를 넘기게 됩니다. 1회 커쇼가 던진 공은 14개, 글래스나우는 34개였습니다. 글래스나우의 흔들림은 계속되는데요. 글래스나우는 이외에도 선두타자 피더슨에게 솔로 홈런을 맞습니다. 이로써 글래스나우는 8개의 피홈런으로 단일 포스트 시즌 타이 기록이 됩니다. 8개의 피홈런은 2017년 커쇼와 지난해 벌랜더가 기록한 바 있습니다. 글래스나우는 3회까지 5피안타 3볼넷 3폭투 3실점하며 67개의 공을 던지게 됩니다. 월드시리즈에서 한 경기 3폭투는 신기록에 해당됩니다. 반면 커쇼는 선두타자에게 번트 안타를 내준 2회 역시 실점하지 않는데요. 2회에 조이 웬들을 삼진으로 잡아낸 커브는 베이스볼 서번트 상으로는 존에 걸친 공이었지만 현지 방송이 설정한 존 그리고 게임데이로 봤을 때는 확실하게 높은 공이었습니다. 커쇼는 3회 1사 1루에서 디아즈에게 3루타를 맞아 점수를 내주는데요. 우익수 무키베츠가 공을 끊으려다가 뒤로 빠뜨리면서 3루타가 됩니다. 템파베이는 계속된 1사 3루에서 높은 커브를 받아친 아로사레나의 적시타로 2점을 따라붙고 3대2를 만듭니다. 아로사레나는 이로써 2014년 산도발을 넘어서는 단일 포스트 시즌 27안타를 기록하게 됩니다. 템파베이는 동점 그 이상을 만들 수 있었던 4회 말 무사 1-3루 기회를 놓치고 마는데요. 무사 1-3루에서 웬들을 유격수 팝플라이, 아다메스를 삼진으로 잡아내고 2사 1-3루를 만든 커쇼는 마고의 스트레이트 홈 스틸에 전혀 실수하지 않고 홈으로 완벽한 송구를 던져 아웃을 만들어냅니다. 마고는 손이 먼저 들어왔다고 주장했지만 템파베이는 챌린지를 포기합니다.
마고가 홈으로 달리기 시작한 순간 커쇼는 셋 포지션에서 반드시 해야 하는 멈춤 동작에 아직 들어가지 않은 상황이었습니다. 이에 커쇼는 홈으로 투구를 하는 대신 뒷발을 빼고 홈으로 송구를 던지는 놀라운 모습을 보여주게 됩니다. 월드시리즈 홈스틸은 재키 로빈슨이 1955년 월드시리즈에서 양키스를 상대로 성공시킨 걸로 유명한데요. 당시 포수였던 요기 베라는 죽을 때까지 그 홈스틸은 아웃이라고 주장한 바 있습니다. 로빈슨은 정규 시즌 통산 19개의 단독 홈스틸 기록을 가지고 있습니다. 월드시리즈에서 홈스틸 시도는 2002년 에인절스 브래드 풀머 이후 18년 만이었는데요. 그러나 마고는 1991년 미네소타 쉐인 맥 이후 29년 만에 처음으로 월드시리즈에서 홈스틸을 실패한 선수가 됩니다. 당시는 스퀴즈 번트가 실패하면서 기록된 홈스틸 실패였습니다. 재밌는 건 커쇼가 무사 1-3루에서 아웃카운트 2개를 잡은 후 잠시 벨트를 풀렀다가 다시 매는 과정이 있었다는 건데요. 앞서 볼넷과 2루 도루 그리고 포수 송구가 뒤로 빠지면서 혼자 무사 3루를 만들어내며 흥이 오른 마고는 이때 홈스틸을 결심했던 게 아닌가 합니다. 결국 좋은 기회를 놓친 템파베이는 역풍을 맞는데요. 5회 초 맥스 먼시가 3회 자신에게 안타를 맞은 후 8타자 연속 범타를 달리던 글래스나우에게 포스트 시즌 9번째 피홈런을 안김으로써 4대2 2점 차를 만듭니다. 2018년 월드시리즈 3차전 때 7시간 20분 18회 승부를 끝내는 끝내기 홈런을 때려냈던 먼시에게는 월드시리즈 통산 두 번째 홈런이었는데요. 타구를 날리고 배트 드랍을 시원하게 한 먼시는 오늘 3타수 2안타 1홈런 1볼넷 1타점에 대활약을 합니다. 이로써 월드시리즈 통산 10경기 성적이 타율 3할 1푼 4리, 출루율 4할 2푼 9리, 장타율 5할 4푼 3리가 됩니다. 정규 시즌에서 타율 1할 9푼 1리 12홈런으로 기대에 미치지 못했던 먼시는 다저스 입장에서는 더 중요한 가을에 정말 결정적인 활약을 해주고 있는 겁니다. 반면 글래스나우는 이번 월드시리즈에서 처음으로 5이닝을 채운 템파베이 선발 투수가 됐지만 1차전 4와 3분의 1이닝 6실점에 이어 오늘도 5이닝 4실점에 그치고 맙니다. 글래스나우는 오늘 평균 98.2마일의 포심을 던졌지만 다저스 타자들은 그런 글래스나우를 상대로 평균 타구 속도 99.5마일을 기록하게 됩니다. 5회까지 2실점한 커쇼는 그동안 가을 야구에 약하다는 이미지를 상당 부분 지울 수 있는 기회를 6회에 잡습니다. 아로사레나, 브랜든 라우, 마누엘 마고, 템파베이 2, 3, 4번을 상대로 6이닝 2실점에 도전한 거였는데요. 커쇼는 공 2개로 아로사레나와 라우를 잡아냅니다. 그리고 놀라운 일이 일어납니다. 로버츠 감독이 올라온 거였습니다. 물론 커쇼가 마고를 상대로 번트 안타와 볼넷을 내주긴 했지만 투구수가 85개에 불과한 상황이었는데요.
로버츠 감독은 내려가려고 하지 않는 커쇼를 한참을 설득해 더스틴 메이로 바꾸게 됩니다. 저는 커쇼가 6회 첫 아웃카운트 2개를 공 2개로 잡아낸 순간 하위 타선에 진입하기 때문에 7회까지도 갈 수 있고 다저스 불펜의 불안 요소도 상당 부분 지어주겠다는 생각을 했습니다만 로버츠의 생각은 그게 아니었습니다. 로버츠의 문제는 이겁니다. 물론 교체하는 상황에서는 로버츠가 오를 수도 있습니다. 80개 이상을 넘긴 선발 투수보다 새로 올라오는 불펜 투수가 더 좋은 공을 가지고 있을 가능성이 높기 때문입니다. 문제는 빠른 불펜 가동은 교체 이닝이 아니라 다음 이닝 또는 그 다음 이닝에서 문제가 될 수 있다는 건데요. 어제 5회 2사까지 14개 아웃카운트 중 9개를 삼진으로 잡고 20번의 헛스윙을 만들어낸 훌리오 우리아스의 교체 역시 5회를 트라이넨이 막아내게 되지만 6회 트라이넨과 페드로 바에스의 교체 과정에서 일이 터지게 됩니다. 야구의 낭만을 무참히 짓밟는 로버츠 감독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물론 커쇼를 일찍 내리면 7차전 구원 등판도 가능해집니다만 다음을 생각하는 야구는 단기전에서 결코 좋지 않다는 생각이 듭니다. 앞선 포스트 시즌 3경기에서 4와 3분의 1이닝 8피안타 6실점으로 좋지 않았던 메이는 2차전 4피안타 3실점 후 3일을 쉬고 마운드에 올라왔는데요. 평균 101마일 포심과 100마일 싱커를 던지는 무시무시한 구위를 선보이며 7회까지 아웃카운트 4개를 완벽하게 잡아냅니다. 8회 탬파베이 케빈 캐시 감독은 키어마이어가 선두타자를 치고 나가자 재밌는 선택을 하는데요. 93마일 이상 공을 상대로 타율이 7푼 5리에 불과한 치츠고를 대타로 낸 거였습니다. 치츠고는 이번에도 제 역할을 하지 못하고 물러납니다. 다시 캐시 감독은 최지만을 대타로 냅니다. 그러자 로버츠 감독은 좌완 빅터 곤잘레스를 그제서야 올리는데요. 다시 캐시 감독은 최지만을 우타자 마이크 브로소로 교체합니다. 로버츠 감독은 치츠고가 나왔을 때 메이로 밀어붙임으로써 캐시 감독이 최지만 카드를 그냥 날리게 만듭니다. 디비전 시리즈 5차전에서 채프먼을 상대로 19홈런을 때려냈던 브로소는 이번에는 9구 볼넷을 골라나갑니다. 이로써 4대2 2점차 8회 말 1사 1, 2루에서 아로사레나라는 오늘 경기 마지막 빅매치가 만들어지는데요. 포스트 시즌 들어 좌완 상대 타율 4할, 우완 상대 2할 2푼 7리였던 아로사레나가 그러나 초구 범타로 물러났고 템파베이는 8회 말 기회를 놓치고 맙니다. 다저스 입장에서는 빅터 곤잘레스가 정말 큰일을 해줬다고 할 수 있는데요. 다저스는 그라테롤이 아니라 트라이넨이 경기를 마무리합니다. 모레 열리는 6차전에서 템파베이는 좌완 블레이크 스넬을 선발로 냅니다. 반면 마땅한 선발 투수가 없는 다저스는 불펜 총력전을 하게 될 예정인데요. 오늘 그라테롤을 아낀 다저스는 그라테롤이 오프너로 나올 가능성이 있어 보입니다. 반면 템파베이가 승리하면 7차전에서 찰리 모튼과 워커 뷸러의 끝장 승부가 벌어지게 됩니다. 그럼 저는 모레 정세미나 아나운서와 함께 월드시리즈 투데이로 찾아뵙겠습니다.